대구 수성구에서 주간보호 찾고 계신가요? 음, 특히 부모님 재활이 필요하신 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곳이 있습니다. 저는 십 년간 전국의 주간보호센터를 평가해온 굿케어 천천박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아모르범어 재활주간보호센터. 이 센터 올해 칠월에 오픈했습니다. 이제 겨우 삼 개월 됐어요. 그런데 벌써 어, 소문을 듣고 스무 명 어르신이 다니고 계십니다. 천천 박사님, 새로 오픈한 센터면 좀 불안한데요. 시행착오가 많지 않을까요? 어, 좋은 질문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 센터를 여러분께 소개하는 이유는 새로 오픈했지만 새로운 곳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시설장님은 대구에서 주간보호센터를 오 년 이상 운영하신 분입니다. 직원분들도 최소 이 년 이상 경력자들입니다. 새 건물, 새 장비, 하지만 운영은 검증된 전문가들이 합니다. 그래서 오픈 삼 개월 만에 입소문이 난 겁니다. 오늘 제가 직접 방문해서 확인한 내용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 센터가 오픈하기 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 대표님께서 센터를 기획하실 때 저희 굿케어 팀에게 컨설팅을 요청하셨거든요. 천천 박사님, 수성구에 좋은 주간보호센터를 만들고 싶습니다. 특히 재활이 필요한 어르신들 제대로 모실 수 있는 곳으로 제가 비용을 더 투자하더라도 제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저희가 한 육 개월 정도 기획을 했습니다. 어떤 장비가 필요한지, 어떤 직원을 채용해야 되는지, 어떻게 운영해야 되는지 대표님과 함께 고민하고 만들었죠. 지금도 실제 운영은 대표님과 오 년 이상의 경력의 시설장님, 전문 직원분들이 하고 계십니다만 제대로 운영하는지 굿케어 전문가 직원 평가하에 체계적인 운영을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만든 사람이 아니라 평가하는 전문가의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좋은 주간보호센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촬영은 사전 공지 없이 진행됐습니다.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어, 제대로 말씀드린 대로 하고 있는지 진짜 모습을 보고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확인했습니다. 이제는 대구 보호자진들한테 자신 있게 추천할 수 있겠다. 지금부터 그 이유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핵심 첫 번째, 이게 진짜 다르더라. 어, 재활장비. 어, 재활장비라고 하기도 하고 뭐 힐링 장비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 지금 보여드리는 게 그 아쿠아라인이라고 하는 그 장비인데요. 어, 제가 그 센터에 들어가자마자 가장 먼저 눈에 띈 게 바로 이겁니다. 건식 수압 마사지기인데 이게 뭐예요? 처음 보는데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당연합니다. 대구 지역 주간보호센터 중에서 이 장비 갖춘 곳이 거의 없거든요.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장비 한 대 가격이 천만 원이 넘습니다. 그런데 아모르 범어에는 이게 여러 대가 있습니다. 이게 뭐 하는 건데 간단히 말씀드리면 온 이분채로 어르신이 누우시면 따뜻한 물의 수압이 전신을 마사지를 해줍니다. 허리 아프신 분, 그리고 다 어깨 굳으신 분, 다리 붓는 분, 근육 뭉친 분 다 이렇게 이완하고 마사지까지 해서 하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물에 들어가지 않아도 되니까 옷 갈아입을 필요도 없고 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어르신들이 실제로 마사지를 받고서 일어나면 되는 거예요. 근데 물속에 들어가 있는 그런 기분이 드는 거죠.
사우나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그렇죠? 실제 어르신들 반응, 제가 방문했을 때, 어, 한 분이 이용을 하고 계셨는데 처음에는 이게 뭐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니 아이고 시원해, 허리가 풀리는 것 같아요. 정말 편안한 표정이었습니다. 시설장님께 여쭤봤습니다. 어르신들 반응 어때요? 예, 사실은 다른 프로그램들 재밌는 거 많은데 어, 이걸 가장 좋아하세요. 매일 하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스케줄을 짜서 돌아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왜 이 장비에 투자했을까? 대표님께 물어봤습니다. 이, 이 장비 비싼데 왜 이렇게 여러 대나 구입하세요? 대표님은 어르신이 정말 제일 좋아하는 거라면서요. 정말 필요로 하는 거니까 사야죠. 재활치료를 받으러 가면 교통비, 시간, 체력 다 들잖아요. 센터에서 매일 받을 수 있으면 어르신들이 얼마나 편하시겠어요. 예, 이 말을 듣고 확신했습니다. 아, 이 대표님 진심이구나. 그 외에 그 나머지 부분들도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그 내부에 아쿠아라인 같은 그 기구만 있는 게 아닙니다. 중풍 이후에 근력 회복에 좋은 슬링 운동 많이 보셨죠? 예, 슬링 운동. 보행 운동을 위한 평행봉도 갖춰져 있고 하체 강화를 위한 재활 자전거, 이 넘어지지 않게 워커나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수준급으로 준비를 해놨어요. 거의 뭐 병원 재활치료실 수준입니다. 일반 주간보호센터에서는 할머니, 할아버지 같이 체조합시다 뭐 이 정도에서 끝나는 경우도 많은데 아모르 범어는 개인별 상태에서 그 상태에 맞는 재활운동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 중풍 후에 재활 필요하신 분, 낙상 후 거동 불편하신 분, 무릎 허리 수술 회복 중이신 분, 관절염으로 통증 있으신 분, 근력 약해지신 분, 자, 우리 어머니 딱 이런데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럼 꼭 가서 확인해 보세요. 대구 수성구 아모리범어의 핵심 두 번째, 전문 인력입니다. 예, 뭐, 뭐 시설이나 환경 이런 건 돈 있으면 투자할 수 있죠. 근데 어, 경력이 다르더라. 시설장님이 오 년 이상 경력이라고 했죠. 제가 시설장 처음 만났을 때 이런 질문을 드렸습니다. 시설장님이 새 센터 오픈을 하면서 가장 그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뭐예요? 이렇게 이제 물어봤었어요. 그랬더니 시설장님이 저는 뭐 다른 환경이나 이런 거 얘기할 줄 알았더니 아니에요. 어르신 한 분 한 분의 이름과 상태를 정확히 아는 거, 보호자님도 전화해가지고 보호자님 현재 상태 다 아는 거, 그리고 이거를 직원들도 제가 다 알게 하는 거, 자, 이렇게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자, 이게 경력입니다. 예, 새내기 시설장이었으면 오, 뭐 주간보호로 프로그램 잘 돌리는 거 뭐 이런 거 아니, 아닌가요? 이렇게 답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경력자분들은 압니다. 가장 중요한 건 주간보호센터 내의 관계라는 거예요. 관계. 음, 그렇죠? 네, 그렇게 답변을 하셔서 아, 어, 잘하시겠다 싶더라고요. 어, 제가 깜짝 방문했을 때 시설장님이 어르신과 대화하는 걸 봤습니다. 예, 김땡땡 어르신 어제 따님이 전화하셨다면서요. 손주 취업했다고요? 예, 땡, 이땡땡님 오늘 무릎은 어때요? 아침에 좀 붓는다고 하셨는데 한 분 한 분 상황을 다 파악하고 계셨습니다. 이게 경력의 힘입니다. 직원들도 최소 이 년 이상 경력으로 이렇게 해서, 어, 다 채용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간호조무사 할 거 없이 이 전문적인 직원들이 어, 다 계시기 때문에 프로그램들을 보면은 지금 뭐 삼 개월을 했, 한 기관이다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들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초보가 어르신 수발 든다, 아르바이트생이 어르신 수발 든다, 이런 곳 절대 아닙니다. 존칭 사용, 어, 기본 중에 기본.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있죠. 엄마, 아빠 이런 거 아니죠? 예, 아모르범어 한번 가보세요. 어르신 식사 시간입니다. 예, 땡땡님 어, 도와드릴까요? 어르신 오늘 프로그램은 요렇게 진행됩니다. 이렇게 반말 쓰는 직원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예, 원래는 보통 이제 어느 정도 그 교육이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다들 경력이라서 이런 게 다, 다 아주 기본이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게시판에도 어, 김땡땡 어르신께서 만드신 작품입니다. 이땡땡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이런 그 존칭들이 다 쓰여 있더라고요. 이게 왜 중요한가? 어르신을 엄마 아빠라고 부르고 엄마 밥 먹어 이렇게 반말하는 더 친근감이 있어서 이렇게 어, 친근감이 있어 보일 수는 있습니다만, 이건 친근감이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어르신을 약간 아이 취급하고 우리가 어, 이런 부분이 좀 볼 수 있는 거예요. 공단 평가 기준에도 명확히 나와 있습니다. 서비스 제공 시에 존칭 사용하고 어떤 걸 하는 건지 명확하게 알려줘라. 아모르범어는 이런 사소한 기본까지도 철저히 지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좀 안내를 해드리고 싶은 핵심 세 번째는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라는 겁니다. 이게 진짜 큰 차이가 나는데, 일요일이든 공휴일이든 대부분 주간보호센터 일요일 요즘에 쉬죠. 예, 근데 예, 보호자가 그 일요일에도 어, 직장 쉬고서 또 돌봐야 되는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서 아모르범어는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를 결정했습니다. 어, 왜 이렇게 했을까? 대표님께 여, 여쭤봤습니다. 일요일에도 여시면 인건비 부담이 클 텐데, 그리고 되게 신경 쓸 것도 많을 텐데 괜찮으시겠어요? 대표님이 아, 힘들죠. 물론 그런데 보호자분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니까 주중에 어르신 센터 보내고 출근하는데 일요일에 센터 쉬면 보호자도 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직장인 자녀분들 일요일 특근들도 있는 경우도 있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라도 삼백육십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실제 보호자님 같은 경우에는 그 일요일 날 정말 푹 쉴 수 있어서 너무 좋다. 그리고 어르신이 갔다 오고 나면 잠을 잘 주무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다, 감사 문자를 보내셨다 하더라고요. 예, 그 어르신의 삶도 중요하지만 보호자의 삶도 굉장히 어, 중요하다는 거, 그런 걸 지금 알고서 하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예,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맞춤형 프로그램으로 그 이제 삼 개월 어르신들이 좀 많아지면서 그렇게 진행이 되게끔 하고 있는데, 김땡땡 어르신은 수완 마사지에다가 보행훈련, 이땡땡 어르신은 아, 인지 프로그램에다 미술, 미용활동, 박옥땡땡 어르신은 어, 건강체조에다가 미술활동, 이렇게 어르신들마다 프로그램이 다릅니다. 왜 이렇게 하느냐? 어르신들마다 상태가 다르니까요. 되게 쉽지 않은 얘기인데, 거동 불편하신 분들은 재활 중심, 치매 초기이신 분들은 인지 강화 중심, 비교적 건강하신 분들은 문화활동 중심으로. 사실 지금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어르신 상태에 맞게끔 두 개 층을 기획해뒀습니다. 아직은 인원이 스무 명 정도라 한 개 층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 적정 인원이 넘어가면 어르신 상태에 따라서 구분을 해서 운영하도록 그렇게 구획을 해놨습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계획을 해놓은 거죠. 아, 그리고 이제 식사. 맛과 영양, 영양도 굉장히 중요하죠. 색깔도 굉장히 다양하게 이렇게 구성을 하고 있고, 어르신 씹기 편하게 조리가 되어 있고, 어르신들 씹는 이런 강도나 이런 거에 따라서 좀 다져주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하기도 하고, 먹고 싶은 만큼 양도 충분했습니다. 식탁 공간도 넉넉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어르신 한 분당 최소 칠십, 팔십 센티미터 이상 팔꿈치 펴고 편하게 드실 수 있게끔 그렇게 어, 해놨습니다. 식탁이 좁으면 어르신들이 움츠러들고 식사량이 줄 수 있습니다. 아모르 범어는 이런 사소한 디테일까지 신경을 써서 만들어졌습니다. 주간보호센터만 한다고 해가지고 주간보호만 안내하는 게 아니, 아닙니다. 아모르 범어는 이런 서비스들도 함께 하게 연계를 하고 있습니다. 방문요양, 병원 동행, 복지용구, 거기다가 등급 신청도 무료 대행. 장기, 장기요양 등급이 없으신 분들은 부담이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신청부터 인성조사까지 무료, 무료로 도움을 드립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가 어머니가 주간보호센터 다니시다가 어, 갑자기 건강이 안 좋아지셨어요. 예, 이런 부분들이 있을 때에도 어, 어디 뭐 요양원이나 이런 데 어, 갈 수 있는 거고, 뭐 만약에 방문요양이 필요하다고 하면 방문요양도 갈 수 있는 건데, 우리가 주간보호만 한다고 해서 어, 죄송합니다, 저희는 주간보호만 해요, 다른 기관 알아보셔야 돼요, 이렇게 하는 거랑 어머니 상태 확인하고서 아, 제가 방문요양 좋은 데 찾아드릴게요, 아니 주간보호 이제 같이 다니면서 방문요양도 같이 다닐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요양원도 제가 만약에 진짜 가슴 아픈 일이지만 가야 된다면 제가 제일 좋은 데로 알아봐 드릴게요. 요렇게 다 연계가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등급도 다 무료로 내드리고요. 자, 이 얘기를 이제 최대한 다 말씀드렸는데 이런 얘기를 하실 거예요. 전천 박사님, 이렇게 좋으면 비싸겠죠? 예, 이런 말씀을 하시겠죠. 비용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아닙니다. 아모르 범어도 다른 센터와 마찬가지로 장기요양보험이 적용됩니다. 본인부담금 십오 퍼센트 전액 면제입니다. 일 등급 어르신 한 달 이용 시에 총 비용이 오만 육천 원 정도 되거든요, 하루에. 예, 근데 본인 부담금이 식재료비를 제외하고 하루에 팔천 원. 기초수급자는 본인 부담금 전액 면제입니다. 프리미엄 시설이라고 다른 주간보호센터랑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더 비싸지 않습니다. 등급 없으신 분도 괜찮습니다. 우리 어머니 등급이 없는 분들, 예, 등급 신청 무료로 도와드린다고 했죠. 전화를 주시면 상담부터 서류 작성 이런 것들 공단 제출 대행까지 다 도와드리니까, 예, 인정조사도 다 경력이 있는 분들이 도와드리잖아요. 그래서 등급 나올 때까지 연결을 해서 어, 이용할 수 있게끔 해드립니다. 그렇게 하면 비용 부담이 쭉 떨어드리고 이 전 과정이 무료입니다. 아모르 범어는 무료입니다. 위치와 연락처를 말씀 안 드렸네요. 이걸 고정 댓글에다가 넣어드릴 건데요. 대구 수성구 범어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화번호도 제가 띄워드리고 그 다음에 넣어드릴게요. 좋은 점만 말씀드리면 신뢰가 안 가시죠? 예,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픈한 지 삼 개월, 아직 완벽하진 않습니다. 예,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장비도 좋고 직원도 경력자지만 새 팀이다 보니까 호흡이 백 퍼센트 완벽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시설장님과 대표님이 매주 회의하면서 계속 개선을 하고 계시고 저한테 계속 음, 이거 좀 어떻게 보완하면 되는지 물어보고 계십니다. 예, 그리고 인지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 굉장히 보완을 하고 있는 게, 재활은 굉장히 강한데 치매 예방, 인지 강화 프로그램들은 개수가 좀 많아지면 좋거든요. 그래서 외부 강사들도 계속 지금 추천해서 받고 있고 추가적인 전문 프로그램 개발을 통해서 앞으로 다채롭게 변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들어오실 때 조금 불편하실 수 있는 부분이 주차 공간이 넉넉하진 않습니다. 일, 이 층 건물로 해서 어, 밖에 이제 주차 공간이 있긴 한데 주차 공간이 많지는 않으니까 대, 대신에 이제 건물 앞에 공영 주차장이 있어서 미리 전화만 하시면 안내를 다 해드릴 테니까 크게 불편하진 않으실 겁니다.
아모르범어 수-, 대구 수성구에 계신 이런 분들한테 특히 좋습니다. 재활이 필요한 분, 중풍, 낙상, 그 다음에 병원 재활치료 수준의 장비를 원하시는 분, 수성구 거주 수급자분들, 가까운 곳이 최고죠. 예, 송약 서비스도 문의하시고, 삼백육십오 일 운영이 필요하신 분, 보호자가, 어, 좀 쉬어야 되는 그런 분들, 예, 이런 분들 좀 찾아보시고요. 경력 있는 직원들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어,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등급 없어서 고민이신 분, 예, 등급 신청 무료 대행까지 다 되니까, 예, 지-, 이 전화를 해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시설장님과 상담하고 체험하고, 예, 맞다 싶으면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활의 골든타임 육 개월이라고 합니다. 중풍 후, 낙상 후, 수술 후 처음 육, 처음 육 개월이 가장 중요하죠. 지금이 바로 골든타임입니다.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부모님 센터에 보내는 거 죄책감 느끼지 마세요. 집에만 계시면 사회적 고립도 되고 운동 부족, 영양 불균형, 우울감 증가, 오히려 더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좋은 센터를 만난 어르신들은 친구들과 어울리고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영양과 식사, 웃으면서 하루를 보내십니다. 이게 바로 어르신들이 누려야 될 삶입니다. 아파도 누려야 될 삶이에요. 그리고 보호자님 여러분들은 안심하고 직장생활 하시고 더 오래, 더 오랜 기간 동안 저녁에 집에 오셔서, 어, 부모님과 편안한 시간을 보내시면 됩니다. 센터에서 하루 종일 즐겁게 보내신 부모님은 집에 오셔서 더 기분 좋으십니다. 가족관계도 더 좋아집니다. 대구 수성구에서 주간보호센터 찾으신다면, 특히 재활이 필요하시다면 아모르범어 재활주간보호센터 꼭 확인해보세요. 제가 십 년간 전국 센터 평가하면서 이 정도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겠다. 오픈 삼 개월 만에 스무 명 이상이 다니는 이유 직접 가보시면 아실 겁니다. 바로 지금 전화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이 부모님의 건강한 노후를 만듭니다. 좋은 선택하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굿케어 천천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